그대로 끝냈는데 저 퍼 올려서 그 다음에 갖다 놓고 흔들고 오면서 얘는 이렇게 가서 나눠서 여기서 천천히 와서 빨리 갔다가 다시 가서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자 쳐주고 돌아와서는 V자로 동작을 맞춰줘야 되니까 천천히. 그 다음에 대한민국 듣고 일 번 시작. 시작. 일 번이 세 세트인데 일단은 두 세트 그렇게 마지막 따가 안 붙이고 세 번째만 따 붙이고 보시고 자, 요게 일 번 세 세트 시작. 이 번 시작. 시작. 마지막. 자, 열채 소리가 살게 죽는 것보다 그래서 열채 소리를 연결해서 삼 번 넘어가줘야 멋있으니까 이렇게. 자, 삼 번 쿵 크게 쿵 따따 쿵 따 시작. 쿵 쿵. 자, 세 번째 네 번째는 시작. 자, 쿵쿵 따따가 네 번인데 앞에 두 번은 크게 넘어갔다고 두 번째는 넘어갔다고 시작. 쿵 쿵 따 쿵. 자꾸 빨라지지 마시고 그 다음에 사 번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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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두 개 친 다음에 심벌 두 개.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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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먼저 심벌 먼저 가락을 뛰면 됩니다. 시작. 헤이. 자, 그 다음에 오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시작. 여기 넘어가서 먼저 쿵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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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 다시 열이 가야 되니까 이쪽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쿵따다 시작. 이렇게 한 세트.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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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이 세트가 세 세트. 오 번 시작. 하나 둘, 셋. 끝날 때는 이제 이리 와야 돼. 자, 육 번은 요거 심벌 치는 것만 두 번. 하나. 오 번 끝날 때 이쪽으로 와요. 시작. 쿵. 자, 그러면 오 번 세 세트, 육 번 두 세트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. 그 다음에 칠 번 짠, 짠, 짜자잔, 짜자자잔, 짠, 짠, 짜자잔, 짜자자잔, 짠, 시작. 짜자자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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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자잔. 자, 그 다음에는 주고받고 두 세트인데 내는 팀이 먼저 동작해주고 치면 쿵, 치고 니은자 몸 가운데 이렇게 해주면 먼저 치고 교대로 가보겠습니다. 시작. 자, 여기까지가 칠 번 짠짠부터 시작. 짠, 짠, 짜자잔, 짜자잔, 짠, 짜자잔, 짜자잔, 짠, 헤이, 쿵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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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따. 그 다음에 팔 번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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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렇게 끝나는 것보다 낚아채면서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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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렇게 하듯이. 자, 네 번 시작. 쿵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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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천천히. 그 다음에 예, 십 번 네 개 시작. 하나, 둘, 셋, 덩, 둘, 셋, 넷, 짜자자잔, 짠. 대한민국. 예, 구 번인가요? 십 번인가? 자, 우리가 번호는 잘 모르겠지만 네 개 가고 덩, 둘, 셋, 넷, 짜자자잔, 짠, 대한민국. 구 번, 구 번이죠, 여기가? 예, 시작.
둘, 셋, 넷, 덩, 둘, 셋, 넷. 대한민국. 자, 간주는 일 번, 이 번 하고 짠짠 짜자자가 주고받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시작. 그 다음에 이 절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하고 시작하는 음악이 끝날 때 나오니까 일 번, 이 번 하고 끝.